근데 온도는 높은데 물을 듬뿍 주게 되면 성장이 빨라져서 어떻게 되냐. 짜잔! <laughs> 얘가 라일락인데 이렇게 돼요. 햇볕이 없고, 근데 얘는 좀 물 준 지가 제가 좀 오래됐거든요. 물 준 지가 오래됐는데도 탱탱하죠. 얘는 제가 그 집을 십 일 정도 비웠잖아요. 십 일 정도 비웠을 때도 물을 안 주고 가고 와서도 물을 안 줬어요. 그런데도 아주 탱탱하죠.
안녕하세요.
얘네들은.
꽃보다
꽃보다 다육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건조하고 온도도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애들이 물마름이 너무 좋아요. 어, 물을 주고 나서 또 물 달라고 하는, 제가 이제 물을 듬뿍 안 주고 소량씩 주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걸이대 다육이는 물을 듬뿍 주셔도 됩니다. 샤워기로 막 이렇게 여러 번. 제가 물 주는 스타일은 원래 하루 종일 싱크대에 가서 여러 번 물을 주는 스타일이에요. 오늘 이게 딱 한 번만 샤워를 시키는 게 아니라 한 시간 있다가 샤워시키고 두 시간 있다가 샤워시키고 한 열 번을 샤워를 시키는 스타일인데, 예, 요렇게 이게 다육이 키우는 환경에 따라 또 많이 달라져요. 습도가 많은 집, 물마름이 좋지 않은 집은 물을 흠뻑 줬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나의 집, 집 환경을 잘 알아야 합니다. 저희 집 지금 이렇게 다육이 금세 오늘 또 보니까 저쪽은 제가 물을 쑥 물어줘서 괜찮은데 이쪽은 안 줬어요. 제가 저쪽 촬영하느라 저쪽 주고 이쪽은 그 전에 이제, 어, 소주 액비를 줬었죠. 그래서 지금 오늘은 그냥 일반 물을 한번 줘볼까 해서, 어, 멕시코 자이언트도 아주 잘 있어요. 이 녀석이 튼실하게. 제가 분갈이 할 때는 깜놀했거든요. 어, 오늘 내일 하겠, 하겠다 <laughs> 싶어갖고 무른잎이 많이 나와갖고 걱정했는데 생각외로 너무 잘 있어서 깜놀하고 있는 멕시코 자이언트입니다. 이렇게 있죠. 애들이 확실히 내놓으면 예뻐져요. 내놓으면 예뻐지고, 홍포도도 지금 이렇게 물 달라고 아주 쭈글쭈글 이렇게 주름이 졌을 때 물을 주세요. 어, 요즘은 물을, 어, 주실 때 제 생각엔 칠월 달까지 물을 듬뿍듬뿍 주셔도 되는데, 베란다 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문을 열어놓고 우리 집 환경을 제일 먼저 캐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나의 집 환경을 모르고서는 물을, 어, 잘못 주게 되면 또 하늘로 갈 수 있고, 분갈이 막한 흙은 흙이 습도를 되게 흡착을 오랫동안 하고 있어요. 물도 머금고 있는 시간도 오래돼 있고, 분갈이 오래된 흙은 바로 물을 방출을 해버려요. <laughs> 얘네들이 바로 내보내, 내보내버리기 때문에 그 물을 줘도 얘네들이 잘 빨아들이지 못해요. 오래 묵은 흙 같은 경우에. 그래서 키우기는 새로 분갈이한 애보다 오래 묵은 애들이 어, 키우기는 훨씬 수월해요. 막 분갈이한 애들은 어, 얘가 물이 언제 마를지도 모르고 얘가 뿌리 활성화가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고, 어, 그러다가 물을 막 듬뿍듬뿍 주게 되면 뿌리가 썩어서 죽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아주 잘 있죠.
음, 그래도 분갈이하고 아주 잘 있어요. 애들이 죽지도 않고 신기하게. 근데 원래 저희 집은 원래 애들이 제가 초보 때 빼고는 거진 애들이 분갈이하면 일 년에 한두 번 뭐 이렇게 죽는 애들이 나올까 말까. 거진 다 오랫동안 살아서 너 진짜 오랫동안 산다 할 정도로 오래 삽니다. 그래서 다육이는 매우 키우기 쉬운 식물인데 이렇게 보세요. 빵빠레 아주 쭈글쭈글하죠. 빵빠레가 아주 그 물 달라고 분갈이하고 물을 듬뿍 준 적이 없어요. 원래 분갈이하고 물을 좀 듬뿍 줘야 되는데, 어, 듬뿍 준 적이 없다 보니까 요렇게, 어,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있죠. 어머나 세상에, 제가 그 집을 십 일 동안 비웠잖아요. 비워갖고 얘네들이 입이 카시오 적금 물을 주고 나서 얘가 활짝 폈었거든요. 근데 지금 물 준 지가 삼, 삼 일 됐나? 삼, 사 일 됐나? 한 사 일, 일주일은 좀 못 되고 사, 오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또 금세 이렇게 얼굴이, 우와, 줄 때는 그 다음날 얼굴이 폈어요. 카시오 적금이 활짝. 근데 다시 오므라들었네요. 이렇게 요즘에 해가 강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래도 오전 햇빛만 들어요. 그래서, 어, 해가 한 여섯 시, 다섯 시 한 좀 넘어서 떠서 <laughs> 다섯 시 넘어서 햇볕이 뜨죠. 아주 환해서 암막 커튼을 안 해놓으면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그 정도에 떠갖고 열두 시에 해가 뒤로 넘어가요. 그래서 해가 너무 강할 때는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 오히려 한여름에는 덜 타요. 초봄에 많이 타고 한여름에는 얘네들이 적응을 했기, 했기 때문에 진짜 아주 심하게 뭐 삼십구 도, 삼십육 도 이상 뭐 올라가지 않는 한 애들이 타진 않아요. 거리 있는 애들 이렇게 나와 있던 애들은. 근데 이제 갑자기 안에 있던 애가 빵 나오면 그 높은 온도에 타겠죠. 얘네들이 이제 햇볕에 다 젖어 갖고 잎이, 그래서 오전 햇빛이라 타진 않는데 이제 저한테 가끔 물어보세요. 아, 거기는 하우스 덮지 않고 암막을 하지도 않았는데, 암막이란다. 애들. 어, 이런 거 차단을 안 했는데도 타지 않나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세요. 제가 지금 내놓은 데 그대로 봄에 내놓은 데 얘네들 자리 바꿈도 없이 그대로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타지 않고, 그 처음에 초봄 때는 애들이 겨울에 있다가 베란다 안에 있다가 나가면 타요. 햇볕을 직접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정욱이 되면, 어, 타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옥상 같은 경우 있죠. 저도 여기 아파트에 이제 결혼하기 전에 살기 전에는 단독주택 이 층 저희 엄마가 이제, 어, 계단에다가도 키우고 옥상에다가도 식물을 많이 키웠었는데 옥상이 엄청 더워요. 그 시멘트 해갖고 엄청 덥고 열도 아주 강했기 때문에 옥상에 키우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알죠. 옥상이 햇볕이 강하고 아주 심하게 덥고 하는데, 하고 시커멓게 타는 경우는 햇볕이 적응이 안 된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시커멓게 타고, 물을 주고 물을 털어주지 않았을 경우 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옥상마다 또 다 달라요. <laughs> 어디는 괜찮은데 환경에 맞게 키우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물을 영양제 물을 며칠 전에 저 이 일 전에 줬나? 저쪽 걸이대 이쪽에 이 일 전에 제가 물을 줬죠. 근데 쑥물을, 사실 쑥물은 그렇게 영양제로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쑥물을 주니까 아직까지도 영양제 물을 줘도 돼요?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사실 저는 한여름에도, 한여름에도 쌀 씻은 물도 줘, 줘봤고 그랬는데 벌레가 생기지 않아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어, 그 키우는 환경에 따라도 다르지만 그 키우는 저희 집 여기서 십 년 내내 피우는데 어느 날은 진짜 무탈하게 있다가 어느 날 생길 수는 있겠죠. 그게 뭐 백 퍼센트 다 안 생긴다고 하는 법은 없어요. 제가 그거를 감안하고 키워야지, 식물을 키우는데 벌레를 무서워하고 키운다는 거는 조금 식물 키우는데 제가 권하진 않아요. 그런 분들은. <laughs> 왜냐면 벌레가 무서울, 식물을 키우다 보면 벌레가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는데 벌레가 생긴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키우는데 제가 농약을 지금 올해 한 번도 안 쳤죠? 어, 작년 팔월 달 빼고는 한 번도 안 쳤어요. 그래갖고 어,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저는 원래 벌레약을 주기적으로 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거의 무농약 으로 키우는 사람인데, 이제 가끔 가다가 저도 칠 때가 있어요. 심하게 이제, 어, 이렇게 응애, 작년처럼 팔월 달에 응애가 생겼잖아요. 팔월 말에 여름이 끝나는 시점에 응애가 생겼잖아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응애가 되게 또 거미가라 얘네들이 빨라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약을 치죠. 제가 백 퍼센트 약을 안 친다고는 할 수는 없고 거진 구십구 퍼센트 약을 안 치는데, 이게 뜻하지 않게 약, 그 벌레가 이제 이게 그냥 일반 자연적으로 퇴치가 안 될 경우에는 약을 사다가 칩니다. 어, 근데 거진 저는 약을 치지 않고 키우는 스타일이고요. 거진 뭐 이렇게 영양제도 제가 이제 쌀 그 씻고 나서 남은 물을 부어주고 했는데, 어, 이게 좀 바쁘다는 이유로 제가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못하고 그냥 다이소 영양제를 많이 사다가 쓰고 있죠. <laughs> 다이소 영양제 그것도 되게 좋아요. 엔피케이가 풍부해야 돼요. 식물들한테는. 어, 엔피케이가 풍부해야지 얘네들이 조직도 튼튼해지고 꽃대도 올리고 열매를 맺는 식물들 같은 게 열매, 가시를 풍부해주게 해주는 게 엔피케이래요. 저는 몰랐는데 이제 식물을 키우다 보니까 뭐 인산 가리 뭐 그런 게 있대요. 하여튼 그런 거를, 어, 영양제를 그 다이소에 가면 삼천 원 물어보시더라고. 어디서 샀냐고. 다이소에 가면 이 리터짜리 삼십, 그 삼천 원짜리 큰 통에 들어져 있어요. 그게 그거 지금 이제 바나나 우린물을 뭐 똑같이 이게 준달해서 바나나 우린물 진짜 제일 식물들한테 좋긴 좋아요. 제가 줘보니까 윤기도 잘잘잘 흐르고 애들이 튼실하고 예쁘게 크는데, 이게 환경, 오, 어저께 산책을 하는데 산책로에 날파리 떼들이 가는 길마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laughs> 없죠. 여기는 없죠. 여기는 없는데 이게 말이라는 게 그 있잖아요. 어, 여기가 계속 백 퍼센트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갑자기 생기는 거니까 벌레들이 뭐 계속 있다고 그 늘상 있는 집이 있고 없는데 갑자기 생기는 집이 있어요. 그리고 몇 년마다 이제 없다가 몇 년 한 번씩 생기는 집이 있고, 저희 집이 그래요. 없다가 몇 년에 한 번씩 간혹 생겨요. 백 퍼센트 벌레가 안 생긴다 그거는 있을 수가 없죠. 특히 제가 보니까 어, 이렇게 옥상, 바닥, 땅, 지면에 있는 그런 곳에는 좀 많이 생긴답니다. 이렇게 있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물이 좀 필요한 것 같아갖고 물을 좀 줄까 합니다. 이쪽에. 이쪽에 물을 줄까 하고, 사실 페트병에 있는 다육이도 물을 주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저 이렇게 골판지 요걸 왜 댔냐고, 그러니까 들어오시는 분들이 어, 매일 똑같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신입들 <laughs> 구독자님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댈 필요가 없는데, 제가 겨울에 작년 겨울에 어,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노숙을 했잖아요. 그때 애들 춥지 말라고 대놨는데 제가 이거를 사실 봄에 빼줬어야 됐어요. 근데 제가 바쁘다는 관계로 요걸 못 빼고 그냥 그대로 뒀답니다. 어, 빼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환풍도 더 잘 되고. 근데 뭐 이렇게 보니까 물도 나쁘진 않아서 물도 <laughs> 나쁘진 않고 아주 잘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있는다 그래서 문제되지는 않고 그냥 두고 있는데 사실 빼주는 게 더 좋겠죠. 어, 골판지는 걔, 어, 춥지 말라고 작년에 대줬던 거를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아직까지 제가 해주고 있는 거랍니다. 이렇게 아주 잘 있죠. 오, 이게 제가 느낀 거는 물을 주는 대로 저희 같은 경우 제가 물을 원래 많이 좀 이렇게 주는 스타일이에요. 샤워기로 많이 주는 스타일인데 작년 좀 서부터 제가 좀 바빠지는 관계로 <laughs> 못 돌본다 뭐 그런 게 됐는데, 그냥 키워도 물을 조금 조금 자주 줘도 애들이 잘 있어요. 어, 물이 잘 있고 일단은 색깔을 아주 예쁘게 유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조직이 단단해져 갖고 햇볕에 더 타지 않고 애들이 더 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어, 그 해마다 느끼는 거는 만족하면서 제가 키워요. 해마다. 아, 이게 뭐 이천이십 년도는 이십 년도, 이십 년도는 아니다. 이십 년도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그때는 실망하면서 <laughs> 키웠고, 뭐 그 전에, 어, 십팔 년도는 십팔 년도로, 어, 뭐 이 정도 우리 다육이 너무 잘 커. 파이팅. 동양에서도 요 정도면 괜찮아. 저희가 동양 아파트예요. 동양. 동양 아파트에다가 이렇게 앞에 건물이 없으면 괜찮은데, 이게 아파트도 어, 그 뭐 남향 동향 있는데 이 앞에 건물이 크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해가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 다육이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다육이가 어떻게 달라지냐, 그러니까 햇볕에 의해서 달라집니다. 햇볕에 의해서 미모가 많이 달라지고 건강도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건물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내놓고랑 안 내놓고랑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제가 삼 일 전에 물을 줬는데 어, 애들이 물이 아주 많이 고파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줘. 다이소가 은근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자주 이렇게 줘도 괜찮아요. 여기 원래 파랑새가 있던 자리에 블루엘프를 놨더니 파랑새가 진짜 못 나졌어요. 그래갖고 쟤를 빼고 파랑새가 아주 초록초록해졌거든요. 근데 파랑새는 햇볕을 되게 좋아하는 애예요. 그래서 어, 걔는 햇볕이 가장 잘 드는 곳에 둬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놔야 될 것 같아요. 걔를. 쟤를 드리고, 제가 블루엘프가 제 아이도 웃자람 대마왕이거든요. 웃자람 대마왕이고 해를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자리 좋은 자리를 파랑새를 빼고 양보를 해줬더니 파랑새가 진짜 못 놔줬어요. 그래서 파랑새를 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합식한 다육이도 물을 너무 많이 굶기면 애들이 얼굴을 줄여서 사이가 뜨기 때문에 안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좀 듬뿍. 얘 지금 로미오도 엄청 물 고파요. 얘도. 매직잼 골드도 물이 상당히 많이 고파요. 그래서 골판지는 굳이 해줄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해준 거는 어, 작년 크리스마스 때까지 어, 노숙을 했기 때문에 애들 얼어 죽지 <laughs> 말라고 해준 거랍니다. 궁금하셨나봐. 저번에도 한번 제가 답변을 했는데 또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갖고, 진짜요, 어, 로난반스 요 아이 분지를 해갖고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두 개가 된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 지금 오, 엄청 컸어요. 깜짝 놀랄 정도로. 원래 쌍두처럼 되게 많이 자랐어요. 그러니까 올해 요렇게 큰 거죠. 어, 기대를 안 했거든요. 한 요거 반만하게 크겠지 했는데 엄청 컸어요. 한 몇 년 키운 것처럼. 이렇게 립스틱, 러블리 로즈. 합식한 다육이 하엽이 너무 많이 졌죠. 자, 로미오 아까 주다 말았는데 이렇게 러블리 로즈, 매직잼 골드. 어, 소주물을 주고 나서 지금 한 삼, 사 일 지났다 얘기했죠. 오늘 보니까 색깔이 좀 들은 거예요. 얘가 약간 핑크핑크하게 라인이. 야, 온도가 원래 오월 달에 지금 유월 일일, 이일이구나 벌써. <laughs> 유월 이일이네요. 저는 지금 오월 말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우, 시간이 어찌나 이렇게 빠른지 여름이네요. 어우, 이렇게 카시어 조금이 제가 물 주고 나서 그 다음날 활짝 폈었는데 이렇게 다시 또 오므려졌어요. 그래갖고 얘네들 물을 아주 달달하게 예쁘죠. 어머, 지금 이 시기에 아주 그냥 달달하게 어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을까. 이렇게 이렇게 물을 줘봤습니다. 원래 지금 제가 요 밑에 있는 애들, 어, 여기 있는 애들, 페트병 애들 물을 주려고 그랬거든요. 페트병 애들 물을 너무 많이 고파해갖고 페트병 물 주는 영상을 올려야지 했는데, 걸이대도 상당히 그 물을 준 지 얼마 안 됐는데 물이 많이 고파죠. 그래서 페트병은 다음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오, 너무 예뻐요. 색깔이 아직도 이렇게 예쁘죠. 어, 확실히 틀려요. 베란다에 있던 파랑새는 진짜 색깔을 쫙 빼고 웃자라고 <laughs> 했는데, 확실히 어, 이렇게 내놓고 키우는 애랑 안에 있는 애들랑 차이가 많아요. 이렇게 빵빠레도 얘가 상당히 저희 집에 얘도 난이도 높은 애. 그래서 일부러 작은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괜찮아요. 얘도 한번 물을 샤워기로 한번 좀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을 해봤는데, 이게 물마름이 우리 집에 좋다, 그리고 분갈이가 오래됐다 그러면 물을 듬뿍 주시는 게 좋고요. 분갈이가 오래되지 않았다, 그리고 베란다 안에서 키운다 그러면 물을 듬뿍 주시면 애들이 조직이 엮, 그 옅어져서 되게 웃자람이 심해져요. 그래서 베란다 안에 같은 경우에는 물을 듬뿍 주는 것보다 소량 좀 여러 번 주는 게 제 생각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탱탱하게 키우면 안 돼. 베란다 햇볕이 잘 들면 괜찮죠. 햇볕이 잘 들면 괜찮은데 햇볕이 네 시간 밑에다가, 근데 온도는 높은데 물을 듬뿍 주게 되면 성장이 빨라져서 어떻게 되냐, 성장이 빨라져서 어떻게 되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짜잔! <laughs> 얘가 라일락인데 이렇게 돼요. 햇볕이 없고, 근데 얘는 좀 물 준 지가 제가 좀 오래됐거든요. 물 준 지가 오래됐는데도 탱탱하죠. 얘는 제가 그 집을 십 일 정도 비웠잖아요. 십 일 정도 비웠을 때도 물을 안 주고 가고, 와서도 물을 안 줬어요. 그런데도 아주 탱탱하죠, 얘네들은. 그래서 굳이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듬성듬성하게 이렇게 큰답니다. 그리고 너무 또 웃자람이 빨라지기 때문에 미워져요. 그래서 좀 굶겨서 이렇게 베란다 안 애들은 물을 안 주고 갔는데도 아주 탱탱해요. 지금 물을 안 줬는데도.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애들은 에너지를 많이 쏟고 그래서 물마름이 되게 좋아요. 근데 베란다 안 같은 경우에는 물을 안 주고 가고 <laughs> 와서도 안 줬는데 아주 탱탱해요. 그리고 이렇게 쩍벌하고 있죠. 이런 상태에서 물을 주게 되면 얘를 죽으라고 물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베란다는 좀, 어, 물을 굶겨서 이렇게 좀 오므려질 때까지 굶겨갖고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